야야야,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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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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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질 수 없습니다.
이제 게임을 스타트 합니다. 스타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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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은
자, 다음 스테이지로 가시죠.
네, 다음은 야심작인 보라핵팔의 자조입니다.
나와 나와 쩌리짱.
뭐야.
여기 있는 방해용품이 있는데요.
네네네.
하나씩 가져주시고요. 오. 여기 앞에 있는 아까 영상에서 봤던 그 배가 보이죠?
아, 영상, 아, 네네네네.
네, 영상 위에 있던 저 배인데 저 배에 저기 이상한 해적들이 보이죠? 궁수랑.
어디.
가까이 가면 공격을 하거든요.
아, 네네네네네.
근데 그 공격을 피해서 저 해적선 안에 있는 뭐지? 이거 왕관을 손에 넣어서 저기 보이신 황금으로 된 왕자 보이시죠?
네네네.
거기에 앉으시면 승리입니다.
그러니까 뭘 찾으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보기용으로.
네. 찾으라는 걸 보여주시죠.
이건데요.
네.
이건 이름이 안 바뀌어져 있긴 한데 이거를 머리에 쓰시고 저 앉으시면 돼요.
오.
오케이.
이거 NPC 쳐도 됩니까?
NPC 쳐도 되긴 한데 공격당해요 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치지 마세요.
야, 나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렉 걸려요 그러면. 치지 마세요.
지금 벌써 공격하는데.
가까이 가지 마세요.
오케이.
자, 준비됐나요?
네.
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Ready go!
말들 점프, 말 점프, 꼼수, 점프, 점프. 쳐줄게.
공격 범위가 은근 넓습니다. 아, 그리고 상자 저런 거 상자 떠 있는 거 있잖아요.
타야. 앞으로.
그리고 해적선에 무슨 이상한 드럼통 같은 게 다 상자예요.
저희가 얘네 궁수들 잡을 수 있나요? 어!
치면 안 돼요.
오케이.
그리고 입구는 하나밖에 없어요, 말님.
뭐야, 여기 뭐야, 이거.
우와, 얘네 너무 세.
뭐야, 야, 해적 뭐야, 해적 뭐야, 해적 뭐야.
얘 너무 세.
가보도록.
얘 너무 세.
야, 해적 뭐야, 해적 뭐야.
오, 큰일 났다. 요 너무 세.
야, 해적 너무 아파.
오야, 해적 뭐야, 해적 뭐야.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야, 표창이다, 표창. 표창.
야, 나 들어왔어, 야, 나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빨리 들어오셨어요?
못 들어왔어, 못 들어왔어, 못 들어왔어.
야, 드럼통 이거 열린다. 야, 드럼통 확인해.
오, 드럼통 열린다.
드럼통에 템 있어. 야, 드럼통에 템 있어.
아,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그 안에 템 파밍을 해서 상대를 죽일 수도 있어요.
오케이. 저리가 멍청아. 어디야.
야, 입구가 하나밖에 없대요.
그리고 뭐지? 저 뭐야, 왕관이 상자 안에 있다는 말은 안 했어요.
오케이.
이거는 유의하세요. 나중에 안 알려줬다고 말 안 하기를.
일로 들어가는 거구만.
설마 캐야 되는 건가? 아, 뭐야, 비켜.
와, 야, 뭐야, 야, 궁수 여기에도 있어?
야, 궁수 완전 세.
야야야, 이건 너무
지나갑니다.
맞다 이거.
야야, 궁수장, 궁수장, 궁수장. 과자 줄게 때리지 마. 오, 과자 줄게 때리지 마.
미안해, 미안해.
완전 아파.
야, 얼마 문제.
찾았어! 야, 빨리 왕자로 가, 왕자로 가!
야,
이겼다. 앉았어, 앉았어, 멍청아.
아.
찾았어, 찾았어? 앉았어, 어디 확인해보자, 확인해보자.
죽었어.
앉았네, 죽였어.
와, 안 썼잖아, 안 썼잖아.
와, 근데 야.
앉았어, 앉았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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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알라님이 앉았어요, 알라님.
오케이!
야, 근데 어떻게 그렇게 바로 찾아졌냐? 나 진짜 어렵게.
야, 어디 있었나요? 어디 있었나요?
모르겠다.
대포 쏘는 버튼 누르니까 나왔습니다.
아, 오케이. 자, 갑시다. 그럼 우리 금코인 획득!
야, 이거 이렇게 빨리 될 줄 몰랐네.
자, 빨리, 빨리, 빨리. 야, 빨리 냄주 쳐주세요. 냄주 쳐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렉 걸려, 렉 걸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야, 이런 의도가 아니었.
자, 은하 주세요, 은하 주세요. 야, 모자를 쓰고 있는데요, 이 친구는?
아, 내가 해적왕이다.
뭔가 어울리는데?
역시.
야, 내가 해적왕.
자, 은하 주십시오, 은하.
갖고 있던 아이템을 CI 해주세요.
네, CI. 야, 애들 다 고슴도치가 됐어.
야야야야, 이번엔 타령이 너.
뭐지? 나 여기서 한 30분 잡아먹을 줄 알았는데.
자, 야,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네, 많이 남았다.
지금 몇 개 했죠?
저희 지금 3개를 끝냈는데 2개가 남았는데 저걸 다 채울 수 있어요?
다 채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냥
많이 한 사람이
그냥 저기다 진열해놨다가 나중에 마지막에 쓸 수도 있고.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시죠.
네, 이제 마지막이에요.
아, 마지막 스테이지입니까? 좋습니다.
네, 마지막인데 이게 팀 대항전이라고 보면 되는데 공수교대입니다.
그렇군.
그렇구나.
여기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겁니다. 가시죠.
네.
그렇군.
오케이.
여기는요 그거로 가는 게 아닙니다. 잠시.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엄청나게 클릭하시는데?
비내리인데?
비내린.
자, 여기 이거 야투 좀 받으세요. 여기 이거 밟으시면 다 야투.
전체 밟으면 다 적용이 됩니다.
네, 아, 다 되네.
오케이, 자, 밟았어요.
그리고 자, 이제 각 팀 진영이 있죠?
야, 이거 다 스무 끊기는 거네?
네. 네?
진짜 마음에 안 드네요.
옆에 이거 자기 아이템이 하나씩 있는데요. 나눠서 가져주시고요.
네네네.
이제 팀끼리 마을에 TP가 될 겁니다.
네.
그리고 5분에 한 번씩 공수교대가 바뀌게 되는데요.
네.
그러면 만약에 파란 팀이 먼저 공격을 하고 있다가 5분이 지나버리면은 빨간색 공격이 바로 바꿔버리기 때문에 공격을 당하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아, 예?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야, 칼은 어디냐? 아.
블루팀이 공격이에요, 먼저. 아, 블루팀이 먼저 공격이 아니구나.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만약에 먼저 블루팀이 공격을 하게 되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러다가 공격 도중에 5분이 지나서 공수교대가 바뀌어서 공격을 당할 수도 있다고.
네네.
5분마다 바뀐대요.
5분마다 공수교대가 바뀌어요.
야, 오케이. 바꿔서 먹어서 하자.
네네.
오케이.
자, 그러면 성공을 먼저 할지 골라야 합니다.
오케이.
아, 우리가 누가 먼저 할지?
이거로 랜덤으로 뽑아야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아, 환하게 웃고 있네요.
네.
자, 누가 먼저 뽑나요?
아, 이거 말드니 대표로.
아니죠, 아니죠. 저기, 니가 하세요.
아, 제가요?
저는 블루팀의 팀장인데 제가 뽑으면은 좀 약간 부조리가 있지 않습니까? 부정.
알겠습니다. 그러면 뽑겠습니다.
네.
두구.
빨리 해, 빨리 해.
추천 받고 가면 안 돼요?
자, 둘, 셋, 뿅! 아, 오케이! 우리부터다!
파란색 팀이 먼저 성공입니다.
야, 튀어, 야, 튀어.
야, 쟤네들을, 저기, 레드팀 분들을 쓰러뜨리면 되는 거죠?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지? 밑에 지하실 같은 것도 있으니까 하수구 그런 거 이용하시면 돼요.
네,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서 도망다니라 그 말이죠.
죽으면 탈락.
알겠습니다.
죽으면 탈락입니까?
네, 탈락입니다.
오케이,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자, 먼저 블루팀 먼저 TPO를 해드릴게요.
네.
뭐야, 여기 갖고 있는
아, 블루팀 저한테 먼저 TP 해주.
네, 했습니다. 야야야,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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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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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질 수 없습니다.
아, 맵 구조가 이렇게 돼 있구나. 야, 이거 잡기 힘들겠다.
나만 왜 여기 있니?
저희는 언제 출발하는 거예요? 연단이 저한테 TP 타요, TP 타. 어?
저쪽 팀도 TPO 때문에.
아, 알겠습니다.
일로 여기 나머지 팀, 레드팀 여기로 TP 해주세요.
이거 상자가 공격 전형, 수비 전형 이렇게 나뉘어 있는 거 아니었어요? 템들이 그렇게 보이던데? 아닌가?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냥 4명이서 술래고 술래잡기 하는 거네요.
아하.
공수교대가 바뀌면은 누굴 못 죽이는 거예요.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네.
오케이, 다 왔네, 다 왔네.
아, 모두 TP 됐습니다. 팀끼리.
네, 됐고요.
야, 튀어, 야, 튀어.
이제 게임을 스타트 합니다.
도망.
스타트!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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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은.
옆에 있다가 죽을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 5분 딱 지나가지고.
야, 여기 지하도 있다니까 지하도 잘 확인해.
알겠습니다.
야, 자, 5분 스타트 됐어요. 지금 5분 스타트.
안 되겠다.
야, 얘네들이 주위에 없었어. 좀 멀리 있다는 얘기야.
내 별명이 바로.
야, 마요네 때 수박꼭실대로 기억해.
오케이.
야, 왜 안 올라가지, 여긴?
이거 가끔.
외곽 가끔씩 외곽 타는 사람들 있거든요. 외곽 타는 사람.
내가 바로 지하.
야, 설마 물 쪽에 숨겠어?
에이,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애들 분명히 지형 주물을 잘 이용해 주실 거야.
해가지고. 돌고래니까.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누구?
찾았다, 누구야 저거? 마요, 마요.
아, 나 벌써 찾지 마.
오케이. 야야야야, 쓰러뜨려, 쓰러뜨려, 쓰러뜨려.
오케이, 오케이.
야, 진심으로 찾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잡히기만 해, 잡히기만 해.
아, 여기 또 내려가는 데가 없구나.
이게 어그로거든, 이게. 탈령. 이게 어그로야.
야, 화이팅해, 화이팅해, 화이팅. 어, 뭐야?
아, 네.
너 포위됐다. 너 포위됐다.
너 너무 이름이다.
야, 이거 어떻게 숨냐?
한 번만.
야, 이거 어떻게 찾냐?
야, 이거 진짜 어떻게 숨냐, 진짜.
숨냐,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어떻게 찾냐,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찾아?
야, 이거 어떻게 찾냐, 남장아? 그치?
오! 야, 근데 이거.
남장아, 이거 어떻게 찾냐?
야, 위치 브리핑 좀 해봐, 갈게.
오케이, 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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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다. 폭주, 폭주, 폭주 보여, 폭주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이쪽, 이쪽, 이쪽.
어디, 어디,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폭주 이상한데, 이거?
공산정.
어, 여기 있다.
예, 국산차는 역시, 어예, 어예.
히야.
야, 왜 나만 못 찾는 거야?
야, 마일드님이다, 마일드님이다.
아니야, 저 뻥이야, 뻥이야.
레알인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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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파밍을 못하겠어, 이거는.
야, 마일드 돌아온다.
아, 이거 아이템 숨겨져 있나요?
네, 숨겨져 있어요.
예, 아, 숨겨져 있대요. 어, 뭐야.
진짜?
지금 계속 스폰되고 있어요.
스폰되고
마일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바지.
한번 했다가.
미안하다.
마일드님 계속 왔다 갔다.
아, 왜?
아, 놀래라, 놀래라.
마일드 지금 어디로 올라갔어? 올라갔다 내려왔어.
아니, 여기, 야, 뭐 어디 있는 거 어디서 날 본 거야, 도대체?
어딘가에 있다.
야, 이거 블럭 파괴도 안 되잖아요.
블록 파괴하셔도 돼요.
아, 뭐야?
아, 그 얘기를 하세요, 좀.
그러면 흙 속에 숨어 있지.
근데 에이, 그거는 에이.
그건
에이.
그건 양심상.
까지는 좀 아니다.
그건 아니지.
아니지?
양심.
뭐 나무 속 그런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소리냐?
참새가
반갑다! 40분이다, 나! 예!
여기 위에 누가 있는데?
그래서 5분 다 돼갈 것 같은데.
야, 거의 다 돼가네. 야, 가자.
5분 다 돼간다, 5분 다 돼간다.
자, 공수교대까지 2분 남았습니다.
야, 2분 남았다, 2분 남았대.
야, 그냥 나와.
야, 물가에 타나니!
보인다, 보인다. 마일드 지원 사격 해줄게, 지원 사격.
야, 저거 에임 좀 낮춰서 해. 반동 심해.
오케이, 오케이.
동심하네. <laughs> 상탄인가요?
어, 상탄 심하다, 이거.
아, 예, 상탄이군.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조심해야겠다.
아, 1분만 봐, 1분만.
조심해야 돼.
한번 해볼게, 한번 해볼게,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형이 킬러야.
킬러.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보냄, 오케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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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6시다, 6시.
아, 터날냐?
메리 몇 분, 메리 몇 분?
1분 남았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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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가라, 가라.
야, 1분만 보자, 1분만.
아, 마일드님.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못 잡겠다, 이거.
아니, 나 안 잡힌다.
잠깐만, 방금 누가 위에서 시프트 눌렀는데? 누굴까?
야, 이거 진짜 못 잡아, 이거.
빨리 나 끊겨요. 오호.
아, 이거 진짜 너무.
뭐야, 끊겨. 야, 끊겨.
야, 때려지지도 않는데? 무적 때문에? 끊기는 것 때문에?
야.
뭔 소리야?
아, 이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끊기는데.
너무 야, 끊겨. 끊겨.
야.
메리 몇 분, 몇 분?
야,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저희 나갔다 오죠. 나갔다 오죠.
아, 야, 못 잡아. 야, 이거 아니, 야, 아니, 잠깐만요. 얘기 좀 합시다. 오디오 좀 겹치지 말라니까요. 야, 이거 끊기는 거 때문에 못 잡아, 이거. 일단 공수교대 됐으니까 저희 한 명도 못 잡았죠.
오케이.
자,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야, 이거 못 잡아. 아이템 지급해주세요.
윤다야. 윤다야.
아.
일로 오는 게 좋을 거야.
저희 아이템 지급해주셔야죠.
어떻게 되셨는데요?
너 진짜 그런 거 안 줘요?
아, 잘못했어요? 끊겨서?
아니, 공수기 됐으니까 템을 또 지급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그냥 기본 아이템이에요. 파밍하셔도 돼요.
아, 예, 시작하세요, 그러면.
오.
그런 거 다 미리 설명을 해주셔야지.
헤로이야.
윤다야.
저기 뭐냐, 언제 시작하는 거예요? 일단 스타트를 내려주세요.
갇혔다.
지금은 38분에 시작했어요.
윤다야.
아, 공수 교대 되자마자 바로 시작되는 거예요?
네네.
윤다야. 윤다야.
야, 그러면 이거는 저기 뭐냐, 더 불리하지.
윤다야, 일로 오는 게 좋을 거야.
그러니까 바뀌고 난 다음에 좀 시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몇 초?
야, 바뀌고 난 다음에 공수 교대 됐습니다. 바로 앞에 있으면 잡으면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타이밍 그걸 잘 잡아야 돼요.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
윤다야.
아, 버러야.
윤다야.
역시 사수가.
나이스.
야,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 아, 이거.
좋았어.
윤다님.
야, 이거 우리가 진 거야. 이거 못 이겨, 이거.
아주 맛있고.
야, 이거 공수교대 되자마자 이거 우리 바로 잡혀. 이거 우리 못 이겨.
이게 보니까 1분쯤에 돌아다녀도 될 것 같다.
아, 그러니까 그걸 알려줘야 되는데 그걸 안 알려주셨잖아요.
그러네.
공수교대 된 다음에 다시 시작 지점에서 출발하겠습니다. 그런 안내 문구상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러네.
그렇네.
공수교대 되자마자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라는 문구상이 있었으면 우리가 진작에 1분 남았을 때 야 그냥 야 못 잡을 거야 도망가자 이랬지.
아, 역시 짜리짱 1점.
역시.
야, 지하에 많다. 지하에 많다. 지하에 많다. 일단은 어차피 시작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지하에 오지 마세요.
오케이.
지금 와서 또 다시 시작하기에 또 너무 강을 많이 건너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일단 지금 숨어야 될 것 같아요 좀.
그렇구만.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갔나?
나 지하실에.
야, 잠깐만, 야, 요새 마크란에서 그런지 막 스모가 아예 안 쏘지네.
와우.
약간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
난 그것보다 지하에서 나가고 싶은데.
나도
길을 몰라서.
아니야, 나갈 수 있을 거야, 나갈 수 있을 거야.
야, 어쩔 수 없어. 일단 어쩔 수 없습니다.
오케이.
야, 나 밖에.
일단 이미 지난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할 수 없어요.
오케이.
와, 나 겨우 나왔네.
근데 이거 폭죽은 왜 있는 거야?
이거 어그로 아니야? 어그로.
자, 이제 시간이 얼마나, 어휴.
아, 야, 도망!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자, 우리 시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야, 이제 바뀔 때 됐어. 야, 도망가, 도망가.
야, 시간 1분 정도 남았을 것 같은데.
왜?
끝난 거 같은데.
야, 저기 마일드야, 야, 마일드, 마일드.
역시
빨리, 1분 남았대.
1분 남았습니다.
야, 1분 남았다, 1분 남았다.
아, 이거는 잘하면 이기겠는데?
아니야, 근데 우리가 지금 탈락이 2명 있잖아요.
예. 서바이벌, 서바이벌.
그러니까 우리 둘이만 해야 돼. 아, 연다, 우리 연다 살아있지? 아, 연다 탈락이야? 공수교대 됐다.
연다가 죽었네, 연다. 잠깐만.
아, 그래서 두 명 죽었구나.
야, 우리 둘이서 다 잡아야 돼.
잡을 수 있을까요, 과연?
열심히는 해봐야죠, 열심히는.
오케이. 저만 믿으십시오, 마일드님. 어딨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야.
살려주세요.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1kill 했어.
나이스.
벌써 한 명 잡았어.
오케이.
저. 나 지하실에서 못 나가겠어.
지하실?
여기 어디요? 아, 잠깐만.
야, 지하실.
야, 잠시만, 실수로 말했어.
이거 지하 들어가야겠다, 이거.
야, 잠깐만, 야, 지하실 찾아. 야, 그래도 아직 저 팀은 아직 3명이 남았어, 3명이.
여러분들, 우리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야, 지하실이랑 바로 올 거 아니야?
지하가.
아니야, 이름.
여기다, 여기다.
이름, 야, 그 밑에 이름표 보여?
아니, 여기 아닌데? 잠깐만요.
근데 아까 얘네들이 이 근처에 있었었단 말이야.
맞아, 맞아. 다 여기 주변에 있어요.
내려가서 확인해봐야 돼. 그냥 이렇게, 그냥, 야, 여기 지하실 길어, 길어, 길어.
아, 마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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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일드.
야, 이제 올라가, 야, 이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여기 지하실 길어, 여기 지하실 길어, 여기 지하실 길어. 야, 여기 완전 꿀자리네. 야, 지하실 없다. 이쪽 지하실은 없어.
아니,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고.
야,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완전 하수구, 하수구.
야, 이쪽 지하실이 깊네. 여기를 잘 이용해야 되겠구만.
하수구를 타야 돼, 하수구.
아, 놀래라.
남자야, 올라가, 올라가.
미안하지만 나 올라가는 곳이 어딘지
야, 따라다니면 안 돼, 따라다니면 안 돼.
나 올라가는 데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
뭐, 이거 어디로 숨은 거지? 잘 숨었다.
어디 있는 거지?
어? 야, 저기 이름표 하나, 이름표 하나.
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설마 나야? 설마 나야?
48분.
나이스도 있어, 나이스도 있어.
48분, 48분, 4분 남았어, 4분 남았어.
야, 여기 이름표 하나, 여기 이름표 하나, 알라야, 여기 이름표 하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난거 같은데, 난거 아, 진짜 나야, 진짜 나야.
야, 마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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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요다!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있지? 안 보이는데?
진짜 나야? 어디서?
다시.
야야야, 이쪽 도로가, 도로가, 아까 도로가, 긴 도로가.
도로가.
맨 왼쪽, 맨 왼쪽, 맨 왼쪽.
최대한 도망쳐. 내가 최대한 도망쳐.
우리 아까 왔던 게, 뭐야, 없어졌어.
이쪽 아닌데?
응?
어? 저 사라졌는데, 캐릭터가?
엔더진주
아.
근데 문제는 끊겨.
귀여우시네요.
나갔다 들어오겠네.
아, 저 갑자기 목이 이렇게 나갈 줄 몰랐어요. 잠깐만요.
그럼 푹 쉬게 해줄게. 일단 쉬어, 뭐가 보니까.
야, 우리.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야, 28분까지라, 48분까지랬죠. 아직 3분 남아서.
아,
아직.
포로.
어디, 위치.
여기 도로가, 맨 왼쪽, 맨 왼쪽.
아, 아, 맨 오른쪽이야?
맨 오른쪽. 네, 맨 오른쪽.
버려.
오케이. 야, 그러니까 물가 쪽이야? 아니면 도로 쪽이야?
도로 쪽이야, 도로.
아, 오케이, 야, 오케이, 확인.
벽 끝.
신난다.
인코스 탔어, 인코스.
알라저대.
프로야 살아야 한다.
다시 아웃코스로 타면 되지 그러면.
야, 프로야 살아야 한다. 살아야 한다.
야, 이게 포션이 마시는 포션이라 맞아도 도중에 할 수가 없어. 던지는 포션이면 괜찮을 텐데. 야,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도로 끝에 없는데?
야, 2분 남았어.
네, 물가.
야, 2분 남았어.
다시 물가 쪽, 물가 쪽.
오케이.
오케이.
야, 2분 남았어, 2분 남았어, 2분 남았어. 야,
2분만 보게.
야, 나무가 많은 쪽이야, 어디야?
나무가 많은 쪽이에요.
야, 폭주 좀 터뜨려봐.
지옥돌 있는데, 지옥.
야, 오케이, 확인. 봤어, 더 봤어. 가자.
오케이.